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다석일지 공부하면서 이 훈민정음체로 되어 있는 거 이걸 쭉 보면서 역시 다석은 훈민정음 철학자다. 그리고 우리 생각으로 보면 큰 글 언어 철학자라는 거를 이렇게 몸으로 느낄 수 있는데, 이 국어학자들은 다석님의 이러한 언어, 그 다음에 훈민정음 이런 연구에 대해서 폄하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젠가는 자리매김하리라고 봅니다. 오늘은 주염계의 태극도설을 다석님은 어떻게 그림 문자를 그리고 설명했는가, 그걸 우리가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주염계면 북송의 천십칠 년 정도 태어나신 분이니까 북송의 십일 세기에 아주 유명한 이 도설, 태극 논리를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해낸 아주 또 하나의 이미 다석이라고 볼 수 있죠. 옛날 다석. 예, 이 태극이 무극, 무극이 태극, 이 사상을 예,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도표에 보면 무극, 그 다음에 태극. 태극은 음은 고요하고 양은 움직, 움직인다. 그것이 이 수화, 목, 금, 토, 이 오행과 결합해서 이 작용하면 우주의 이 만물 생성 과정을 설명. 그래서 땅은 곧 여성성을 만들어내고 하늘은 남성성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양, 음이라고 볼 수 있고 이쪽은 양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남녀 또는 여성성과 남성성, 음과 양이 작용해서 예, 만물이 생성한다라는 이 도표를 다석님은 이거 굉장한 이 논리인데 이거 그냥 감정 없이 읽으면 그냥 학문이고 철학화하면 이거가 쉽게 우리에게 몸으로 전달되지 않은 것을 느끼시고, 아, 순 우리말로 이렇게 태극 도서를 이렇게 예, 해놓고 순 우리말로 이거를 번역하셨어요. 커가지고 계속 커서 극점에 이르면 것이 된다. 이 태극을 그렇게, 태극을 그렇게 했어요. 어, 극, 극점까지 커서 것이 된다. 그리고 도설은 거림말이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거림말. 그래서 이게 태극, 예, 커극, 겉이다. 오행을 다섯 행길이라고 이렇게, 예, 해놓고, 그 다음에 이쪽에 되돌리니, 되돌리니 흙, 흙서 새가 나오고 새에서 다시 물이 나온다. 이렇게 오행을 순우리말로 이렇게 해서 물, 새, 불, 나무, 흙. 이 오행을 이렇게 하셨다. 그리고 고요, 정, 정, 고요. 그 다음에 동, 이, 이 과정을 이렇게 움쑥 고요. 그림도 움쑥 하면서 이게, 예, 음양이 또 음 속에서 양이 있고 양 속에서 음이 있는 그 관계를 이렇게 하면서 움쑥 고요.
음,
예, 수축을 하면서 고요해지는 것이 이제 음의 기운이고, 불쑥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불쑥 솟아하면서 움직이고 또 수축하면서 움쑥 물이 오그라들면서 고요한 그것이 이렇게 오행으로 물돌길 여성 계집 이름, 성큼길 사나이 이름, 성큼길, 또 물돌길, 아, 이렇게 설명했어요.
음.
물돌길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못돌길, 건,
건도 성녀,
곤도성.
곤도 성남을 물돌길, 아, 계집 이름, 성큼길 사나이, 이 살람을 이 사나이, 사나이 이름.
음, 음, 산아이, 음, 이름.
그러면 잘못 대빔, 만물이 돼서 보인다는 거죠. 만물이 생성한다. 잘못이 돼서 보인다. 뱀. 이렇게 아, 아, 기가 막히게 순우리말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네. 음,
그 어렵던 이 어, 한문을 우리가 얼른 보면 어렵잖아요. 한번 보세요. 이게 이 그 어렵던 이거를 이렇게 예, 그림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주염계 선생님, 염계 선생님, 주돈이 염계 선생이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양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요.
음,
이게 한자니까 우리는. 아, 그런데 이렇게 쉽게 번역을 하셨다. 태극이 무극, 이제 거기 한자 업극 것이요 거극 것이다. 업극, 예, 극이 없는, 극점이 없는 것까지 가서 것이요, 커가지고 극점까지 가서 것인데, 그 커가지고 극점에서 변곡점에서 무한대에서 억끝으로 이렇게 바뀌고, 억끝이 또 수축하면서 이 커극, 태극으로 바뀌는 그 과정을 이렇게 순우리말로 하는데 이렇게 크게 쓰고 작게 업극 것이요 거극 것이다.
음,
이렇게 이제 우리 훈민정음에 운율을 넣어서 번역했단 말이에요. 거극 것에 움직여 불쑥이 동 불쑥 배고 움직 그것에 고요 고요의 움쑥이 보임 고요 그것 다시 움직인다. 그러니까 이게 태극 작용이 음양 관계가 고요했다가 불쑥하고 움직이고 불쑥 했다가 움직 이렇게 움직이는 그러한 모양으로 이렇게 태극도설 한자 어려운 그 한자를 설명했다. 그래서 한 번 움직이고 한 번 고요하고 한 번 고요하고 한 번 움직이고 서로 그 뿌리로 돌아가는 거죠. 뿌리가 됨. 너, 네, 너를 쪽으로 했어. 쪽. 너 쪽.
그렇죠.
너가 움직이고 또 쪽, 나 쪽이 또 불쑥 둘러올미 일어섰다. 일어섰다. 불쑥일 움쑥 맞서서 물, 불, 나무, 새, 흙이랑 이제 보인다. 음양오 여기 이제 이것이 보이죠. 움쑥불쑥 이렇게 우주가 움직이면서 예, 운동하고 이렇게 이것이 막 예, 소용돌이 치면서 이렇게 만물이 생성하면서 보이기 시작한다. 그래서 이 다섯 김, 오행, 이 가만히 펴서 넷대 가온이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예. 이거를 저기 무극이 태극, 태극이 생양, 이 동극이 정이고, 예, 이걸 움쑥 움직여
음, 불쑥, 불쑥해서 움직이 되고,
음이 생기고, 정이 부, 움쑥, 아, 고요에서 다시 불쑥 일어나고, 한 번 불쑥, 한 번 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음.
그 다석님은 이렇게 이 번역을 하셨다.
<laughs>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 태극도서를 이렇게 쉽게, 그 다음에 말의 강약, 그리고 이 움직이는 것 같이 감정이 이렇게 막 하는 거 치솟듯이 이거를 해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를 어끝 것이요. 그거부터 같이 어끝 것이요.
어끝 것이요. 음.
거극 것이다.
허극,
거극 것이다.
거극 것이 움직여 불쑥이 되고,
허극 움직여
거극 것이 움직여 불쑥이 되고,
불쑥이 되고,
움직 그것에
것이 고요,
움직여
움직 그것에 고요 가운데
고요의 움쑥이 보임.
움숙이 보임.
고요의 움숙이 보임.
어, 그 다시 움직,
고요 그것 다시 움직.
다시
움직
움직 한고요.
움직 한고요.
고요. 서로
서로 그 뿌리 됨.
한고요 서로 그 뿌리 됨.
쪽노 움쑥,
너 움숙 쪽나
쪽
쪽나 불쑥, 둘바 오리 일어섰다.
불쑥 돌바오니 일어섰다.
불쑥일 움쑥 맞아서 물, 불, 나무, 새, 흙이랑 보임.
불쑥일 움쑥 맞아서 물, 새, 흙이랑 보임. 다섯 김
다섯 김 가만히 펴 넷대 가온다.
펴 넷대 가온.
아, 이렇게 이제 자꾸 읽으면 은유를 넣고 그다음에 강약, 감정을 넣으면 아, 이 태극이 막 움직여요, 보니까.
<laughs>
네? 태극이. 태극의 만물작용이 막 움쑥불쑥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지 않아요, 우주가.
음.
움쑥불쑥 하면서 이 우주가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서 만물이 생긴다. 그러니까 음은 수축하는 거고 양은 팽창하는 거고. 그래서 다석님이 기를, 기신은, 기신은 기라는 것은 이 되돌아가는 거, 수축해서 되돌아가는 거.
습니다.
그다음에 양은 팽창해서 펼치는 거.
신,
그래서 신은 신이다, 펼실자.
신은 펼치죠.
기는 되돌아갈 기다.
예.
기, 기, 신, 신 한자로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움쑥불쑥 영적인 개념을 넣었어요. 그러나 주돈이의 태극도설 이거는 영적인 개념을 빼버렸다. 그냥, 그냥 이 우주의 현상은 말로 표현했다. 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이 표현했다. 거기에 이제 우리 유학이 영적인 개념을, 개념을 빼버리니까 이것이 학문화되고 박제화되어 버렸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영적인 이 기가 움직이는 그 자체로 우리 몸속에 있는 그거를 통해서 봐야 한다. 그래서 영적인 개념을 집어넣었어요. 유교가 영적인 개념을 빼면서 이 학문화되고 철학화돼 버렸는데 그것이 이제 성리학이잖아요. 학문 철학이. 성리학 되니까 이제 우리에게 마음에 와 닿지가 않잖아요. 와, 이거 학문 대단한데. 예, 와, 철학이구나, 이거 동양. 그 이상 더 안 와요. 그냥 머리로 이해하게 되고. 그런데 다석은 거기에 이렇게 영적으로 이런 걸 설명하고, 아, 기, 우리 몸에 이렇게 작용해서 우주와 함께 너와 나가 이렇게 하나가 되고 또 주관과 객관이 나눠지면서 또 이렇게 움직여서 하나가 된다. 그런 이제 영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설명했다. 또 서명을 쓴 장행거, 장행거도 기신론 이게 한 거를 거기에도 영적인 개념이 빠져버렸다. 그래서 학문화되고 철학화됐다. 우리 다석님의 이 영적인 개념, 우리의 기에 움직이면서 우리 몸이 너와 나가 하나가 돼서 이게 하늘과 하나가 될 뿐만 아니라 합의할 뿐만 아니라 기일 다시 하나로 돌아간다. 이 사상은 새로운 우리의 영성, 그 다음에 한국적 영성 만들어가는데 좋은 자료가 되리라고 봅니다.